외상 수출로 자금이 묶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 초보 대표님들을 위한 한국무역보험공사의 Trade-Sure 수출 컨설팅 서비스. 이제 다들 알고 계시죠? 자동차 배기가스 부품을 생산하여 글로벌 부품 회사로 수출하는 B사의 김 대표님도 Trade-Sure 수출 컨설팅 서비스를 만나 든든한 조력자를 얻었습니다. B사는 수출 물품을 선적하고 구십 일 이후에 대금을 받는 조건으로 외상 수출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. 수입자로부터 주문량이 계속 증가하는 상황이었지만 자금이 묶여 큰 근심에 빠졌습니다. 심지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년도 매출이 급감하여 자금을 조달하던 시중금융기관에서 추가 자금 확보도 어려운 상황이었죠. 이에 김 대표님은 무역보험제도를 알아보던 중 K-SURE의 Trade-Sure 수출 컨설팅 서비스의 문을 두드리게 되었습니다. 김 대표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K-SURE 전문 컨설턴트는 B사의 재무 상태를 점검하고 이에 소재, 부품, 장비 분야에 특화된 중소기업 정부 정책자금 지원제도 활용을 제안하였습니다. 더 나아가 K-SURE의 수출 신용보증 선적후를 안내받아 아직 회수하지 못한 수출 채권을 조기에 유동화하는 방법으로 유동성 문제까지 해결하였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K-SURE의 컨설팅은 끝나지 않죠. B사는 전문 컨설턴트의 추천으로 새로운 수출 거래에서 미리 수입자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K-SURE 수입자 신용조사를 활용하여 안전한 거래를 할 수 있었고, 수입자로부터 수출 대금을 받지 못할 위험을 대비해 무역보험까지 가입하였습니다. 이에 B사는 놀랍게도 코로나십구 팬데믹에도 불구하고 창업 육 년 차에 전년 대비 일곱 배가 증가한 이백만 달러의 수출 실적을 달성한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. 여기서 잠깐! 그렇다면 수출 초보 기업을 위해 발벗고 나서는 K-SURE 전문 컨설턴트는 대체 누구일까요? 그들은 바로 무역보험을 포함한 금융, 수출입, 법무, 회계, 세무 분야에서 경험이 풍부한 전문 컨설턴트들입니다. 특히 수출 중소기업에게 맞춤형 금융무역보험 컨설팅을 무료로 제공하는 기관은 K-SURE가 유일하다고 하니 수출 초보 기업들에겐 큰 도움이 되겠죠. Trade-Sure 수출 컨설팅 서비스 지금 확인하세요.